도공입니다. 2026년 2월 3일 생활방생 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오늘 또 어제처럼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잉어들 방생해 주러 가고 있습니다. 어제 방생했던 만경강 상류 보에 가서 오늘 또 거기서 방생해 주려고 합니다.
뭐요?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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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네, 자비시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김정혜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좁은 길 주행에 주의하세요.
네, 자비시님, 북한강이 얼마나 두껍게 얼었는지 지나가는 사람들이 구경하고 이구동성으로 신기해하고 좋은 일 한대요. 아, 거기는 진짜 두껍게 얼었을 것 같아요. 북한강은. 영하 막 10도, 17도까지 내려가잖아요. 아이고, 그래요. 그렇게 두꺼운 얼음 깨고 또 살려주면 더 보람도 있는 것 같아요. 예. 꽃갱이로 한참을 깼어요. 예, <laughs> 맞아요. 꽃갱이로 깨는 게 좋아. <laughs> 고생하셨어. 예, 고생하셨습니다.
아, 몇 년 전에 꽃갱이 줬어요? <laughs> 그게 아마 꽃갱이 맞춤 꽃갱인가?
연산에서
연산에서 맞춤, 대장간에서 맞춤 꽃갱이.
대장간에서 맞추고.
네, 김진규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좁은 길 주행에 주의하세요.
그래도 그쪽 남양주 쪽, 서울 쪽은 겨울 느낌은 있을 것 같아요. 눈도 좀 내렸고 추워서 얼음도 얼고, 이쪽은 그냥 춥기만 하지 어는 것도 좀 이상하고, 예, 좀 이상해 여기.
얼긴 놀았잖아요.
어제 아침에 눈 좀 어두면 이제 또 언제 그랬냐는 듯이 햇살이 좋아요. 햇살은 좋은데 또, 예, 추워요.
해는 있는데 날씨가
좀 특이해. 네, 보리스님 어서 오세요.
그 삼례 장에 오는 양반 그 저기는 숭어 죽은 것 같은 것은 안 갖고 올 거예요.
거기는 관계없지 그거. 네, 자비신이 어제 꿀보기 만나러 가서 떡해서 조리원과 동네 분들 돌리고 꼬물꼬물 할 짓 다 하는 거 보고 참으로 희비가 엇갈렸어요. 예전에 무지역에 사는 게 자꾸 생각나서요. 그저 젊었을 때 연결결에 애기 부모가 되고 그렇게 하면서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사는 거, 예, 그게 그러다가 또 나이가 먹어서 겨우 어른이 되고 그러는 것 같아요. 천둥오리 종류. 예, 천둥오리도 있고 또 이상한 오리도 있고 슬슬 멀어지네.
거기 장갑 좀 주.
네, 보리스님, 제가 오늘 점심 식사에 고등어 구이를 시켰는데 짱어가 나왔어요. 확실히 짱어하고는 질긴 인연인가 봅니다. 주말에 짱어가 목을 빼고 살려달라고 해서 짱어도 같이 방생했었는데 장어는 먹지 않고 다른 사람을 먹으라 주었습니다. 예, 잘하셨어요. 짱어하고는 아주 질긴 인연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짱어에 대해서는 상당히 긴 시간 방생하면서 좀 경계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런 애들 있어요. 예.
하나 신고 왔구나 그거.
하나, 둘, 하나, 둘.
내가 들여다 줄까요?
위험해, 위험해.
네, 그거는 내가 끌고 가는 게 더 안전할 것 같아.
아니, 진짜 위험해.
<laughs> 네.
밑에서 좀 잡아주는 게 나을 거야. 거꾸로 갖고 가는 게.
아니, 여기 굴러가서.
아니, 내가 거꾸로 갖고 가. 이걸 끝이를, 이걸 뒤에서, 네, 잡고.
네. 갖고 내려오라고?
얼음이 얼어져 있어갖고 미끄럽더라고. 호박씨도 미끄러졌어. 내가 안 잡았으면 밀렸어. 이거 카메라 이쪽에다 줘. 여기다 놔, 여기다.
아니, 갖고 가요.
그러면 저 내려요, 그거를.
괜찮아요. 제가 알아서 할게요.
끌어.
네.
인자부터 시작이에요. 아이고, 미끄러.
잠깐만요. 잠깐만요.
네. 있어요?
네. 나요?
어서오세요, 평원님. <laughs> 들어가 버렸어요. <laughs>
잘 살아라.
어서오세요, 푸른하늘님 반갑습니다. 잘 가네요. 어서오세요.
저는 또 잡혀왔어.
그건 또 잡았어. <laughs> 이거 금강에서, 아니, 저 거시기에서 왔다는데요.
섬진강.
섬진강에서 왔다는데요.
거기도 우리가 방생했었지.
이게 방생을 하기는 했어도. <laughs>
흉터가 많아. 흉터가.
으!
잘 살아라.
어서오세요, 성진님. 반갑습니다. 저만큼 좀 한번 가봐요, 저쪽만.
오늘 물이 적게 흐르네.
그러니까요.
네. 아이고. 아이고. 네, 성진님, 김종환님, 평등씨님, 수홍님, 푸른하늘님, 네, 평호님 반갑습니다. 오늘 또 이렇게 또 죽음 앞에 놓인 중생 자비실천 방생 같이 했습니다. 예, 이제 잡혀오면 이제 업대로 인연 따라 이제 죽임을 당하죠. 예, 안에서는 손질을 하고 밖에서는 이제 대기하고 있는 그런 형식으로 있는 애들이에요. 이제 저희들과 인연이 있는 잉어들은 또 이렇게 다시 살게 되고, 예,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네, 수비님 어서오세요. 예, 그렇게 해서 오늘 또 여러분들과 같이 생명을 살리는 또 실천 같이 했습니다. 간단하게 축원하도록 할게요. 거룩하신 부처님 전 기유심 청하오니 대자대비 관음보살 도량하강하옵시오. 이 불쌍한 중생들을 보살피어 주옵소서. 지금 허공 육지 수생 중생들이 잡혀서 죽게 된 걸 저희들이 자비행을 닦으면서 방생하여 놓아주니 원하건대 마음 놓고 오래 살다 천수 누린 다음에는 불법 만나 극락왕생 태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 방생도공스님 채널 모든 식구분들 금일 방생 복덕의 양으로 소원성취 만사형통하시고 서울시 거주 반지역 현명님 가족 일체 소원성취 만사형통하시고, 반세영님 아기 김도빈 총명하고 건강하게 성장하기를 발언드리고, 익산시 거주 전호감 양원미 가족 일체 소원성취 만사형통하시고, 서울시 거주 최은진님 가족 일체 소원성취 만사형통하시고, 남양주 거주 천현주님 가족 일체 소원성취 만사형통하시고, 김혜인님 아기 박강윤 총명하고 건강하게 성장 축원드리고, 화성시 거주 이순재님 가족일체 소원성취 만사형통 가족 화목발언 있으시고, 광주시 거주 다소곤님 소원성취 만사형통하시고, 목포시 거주 정명길님 가족일체 소원성취 만사형통하시고, 강화도 거주 강선아님 가족일체 소원성취 만사형통하시고, 울산시 거주 박일철님 가족일체 소원성취 만사형통하시고, 인천시 거주 조명희님 건강 개차 소원성취 발언 있으시고, 신우연님 만사형통하시고, 김포시 거주 고일미님 가족일체 만사형통하시고 건강 개차 발언 있으시고, 따님 백주희님 태중왕이 깍꿍이 건강 출산 발언 있으시고, 그리고 인천시 거주 임현종님 업장소멸 발언 있으시고, 인천시 거주 서준성님 업장소멸 발언 있으시고, 목포시 거주 이승우님 소원성취 만사형통하시고, 부산시 거주 박정민님 가족일체 소원성취 만사형통하시고, 서울시 거주 김순옥님 건강개차 발언 있으시고, 익산시 거주 김정혜님 건강개차 발언 있으시고, 서울시 거주 권지님 건강개차 발언 있으시고, 부산시 거주 김도현님 건강개차 발언 있으시고, 전주시 거주 한정원님 건강개차 발언 있으시고, 그리고 금일 방생 동참하신 저희 방생도공스님 채널 모든 식구분들 원하는 바 소원성취 만사형통하시기를 진심으로 축원드리고, 그리고 같이 해주신 모든 분들 원하시는 바 소원성취 만사형통하시기를 진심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리고 저희 방생도공스님 채널 모든 식구분들 석가모니 부처님의 대지혜 가르침으로 대자유 성취하시기를 진심으로 진심으로 축원드립니다. 나무 관세음보살 마하살, 나무 관세음보살 마하살, 나무 관세음보살 마하살, 나무 아미타불 관세음보살, 나무 아미타불 관세음보살, 나무 아미타불 관세음보살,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지하분처 석가모니불. 네, 그래요 여러분들. 오늘 또 여러분들과 같이 죽음 앞에 놓인 중생 자비실천 방생과 함께 우리는 선업을 지어서 복덕을 짓습니다. 그 복덕이 우리에게 자유와 행복을 만들어주는 복이 되지요. 그리고 궁극의 자유, 깨달음의 자유, 해탈의 자유는 지혜에서 오죠. 지혜는 공덕에서 옵니다. 그래서 복덕과 공덕 많이 많이 성취, 구족하셔서 원하시는 바 성취하시기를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원드리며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다음 영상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부영님, 예, 반갑습니다. 그래요. 여러분들 오늘 또 좋은 하루 되시고 또 다음 영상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